제네시스 GV60 가격표가 공개가 됐습니다. 의견이 두 가지입니다. 오, 이 정도면은 뭐 기본으로 타도 괜찮을 만큼 옵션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좋다. 역시 제네시스 옵션질은 대단하구나. 야, 내가 이럴 줄 알아서 다 집어넣으니까 팔천사백, 팔천오백 그럴 바에는 왜 GV60 왜 사니? 뭐 이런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일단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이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individual order를 하거나 뭐 포르쉐 같은 경우에 내 차 만들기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옵션 하나하나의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뭐 시트 하나 바꾸는데도 사오백만 원, 프리미엄 오디오 하나에도 육칠백만 원 이런 가격이 책정이 돼 있는 브랜드도 있고, 그거보다 좀 더 저렴한 브랜드도 있습니다만 이것저것 넣다 보면은 차 가격 이상으로 옵션 가격이 잡히기도 하는 그러한 영역이 바로 프리미엄입니다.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옵션 가격을 아주 비싸게 책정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대중차의 옵션표와 제네시스의 옵션표를 놓고서 각각의 옵션을 비슷한 선상에서 놓고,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야 이렇게 옵션이 다양하고 많아? 이렇게 판단할 건 아닙니다. 프리미엄은 필요가 없어도 고급감, 그리고 신체적인 접촉에서 최대한 안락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옵션들을 제공하고, 그 다양한 옵션들을 세분화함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일반 모델에 비해서 비싸게 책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프리미엄 상품군은 그런 구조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오천구백구십만 원, 이게 후륜구동 백육십팔 킬로와트 전기 모터, 그 다음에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 아워의 리튬이온 배터리 탑재한 기본형입니다. 백육십팔 킬로와트이기 때문에 피에스로 환산하게 되면 이백이십팔 마력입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전기차는 이백이십팔 마력이 삼천 초반 알피엠부터 발휘가 됩니다. 내연 자동차에서 이백이십팔 마력을 삼천 초반 알피엠에서 발휘를 하려면, 그 정도의 가속감을 내려면 보통 삼백오십 마력에서 사백 마력 정도의 출력은 돼야 됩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아무리 낮아도 오천오백 알피엠 정도에서 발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 초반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출력 정도밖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전기 모터는 출발부터 최대 토크가 발휘하고 회전수가 더해지면서 선형적으로 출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삼천 알피엠이 조금 넘더라도 이백이십팔 마력의 힘이 오롯이 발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연 자동차의 한 삼백 마력 중반대 이상의 체감 가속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출력이라는 것은 시간 대비 일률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일률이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삼천, 사천 알피엠 이상을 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전기차를 운영하게 되면 이천, 삼천, 사천 늘 이용하게 되는 일상적인 영역에서 최대 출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체감 성능이 상당히 우수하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출력 욕심 내지 않고 그냥 우아하게 프리미엄 모델답게 편하게 운행하고 싶다 하게 되면은 기본 모델 오천구백구십만 원으로 판매되는 기본 모델도 충분합니다. 자, 옵션표를 잘 한번 보세요. 자, 외관으로 쭉 보시면은요, 십구 인치 미쉐린 타이어 휠 나옵니다. 휠 타이어가 십구 인치인데 사실 전기차에서 전비, 승차감 감안하면 십구 인치가 사실 가장 적합한 사이즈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아이오닉 파이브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십 인치 휠이 상당히 좀 주행하면서 거슬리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순간들이 있어서 십구 인치로 지금 다운그레이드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익스테리어 부분에서 휠 타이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자꾸 커지는 추세인데요. 전기차에서는 십구 인치가 적합하지 않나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전면 전체 도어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대중차에도 이중 차음 유리가 적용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고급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전면하고 일 열 도어에만 들어가고 이 열 도어에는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제네시스 지브이식스티는 프리미엄 모델답게 전체 도어가 이중 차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내장으로 가시면은요, 걱정하시던 크리스탈 스피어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티에프티 클러스터는 뭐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Ambient move lamp도 뭐 빠지지 않습니다. 안전으로 들어가시면 이 부분이 사실 중요한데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컨트롤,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컨트롤, 요 기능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통 대중차에서 옵션으로 빠져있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안전에 있어서 추가해야 될 옵션이 없다는 거예요. 기본형을 타셔도 에이다스와 관련된 안전 기능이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편의장치로 넘어가시게 되면요, 프리미엄 모델에서는 다 있어야 될 것들 다 있고요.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제네시스 지브이식스티에서 자랑하는 생체 인증 시스템 중에서 두 가지가 있죠. 페이스 커넥트가 있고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이 있는데, 페이스 커넥트는 사륜구동과 퍼포먼스 사륜구동을 선택해야지만 들어가는데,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지문 인식 센서가 실내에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풀 오토 에어컨의 공기청정 시스템 들어가고요. 실외 브이투엘 젠더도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이긴 하나 다양한 방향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앞좌석 통풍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인포테인먼트로 들어가게 되면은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들어가고요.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라는 씨씨아이씨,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해서 두 개의 모니터를 하나처럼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역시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카페이, 발레 모드, 그 다음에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티에이도 새롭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디오는 팔 스피커 구성이네요. 그 다음에 앞좌석, 뒷좌석 유에스비 단자라든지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모델이 오천구백구십만 원으로 구입을 하셔도 사용하는데 사실상 불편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제네시스인데 명색이 기본으로 사겠니? 고급스럽게 프리미엄에 걸맞는 내장재, 그리고 또 남들이 봐도 와, 이거 괜찮은데? 비싸겠는데? 이런 느낌을 좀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후륜구동 기본 가격인 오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어떤 옵션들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저희 autogear에서 나름대로 분석한 결과 조금 예산이 되시는 분이 오천 후반대 실구매가 기준으로 한 오천팔백만 원 정도 지출이 가능하다. 할부든 뭐 일시불이든 간에 그 정도의 지출이 가능하다고 할 때 옵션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가장 먼저 가치가 있다라고 추천드리는 옵션 대표적인 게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투입니다. 원이 있고 투가 있는데 이백칠십만 원에 판매되는 투를 저희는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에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인조 가죽 내장재, 스웨이드 내장재, 알루미늄 내장재. 알루미늄 내장재가 hexagonal 패턴 알루미늄 내장재라서 가니쉬 쪽에 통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 앞쪽으로 폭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자동차에서 운전자에게 가장 오래 접촉하면서 영향을 많이 주는 부분이 시트입니다. 그래서 시트의 가죽 질감, 또 안락감, 고급스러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자동차를 운행하는 과정 내내 운전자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백칠십만 원, 이 옵션은 꼭 추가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죠. 이게 백삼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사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긴 한데 최신 전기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으면 좀 내적으로 많이 서운하기도 하죠. 괜히 최신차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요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포함을 시켜봤습니다. 그 다음에 convenient 패키지, 요게 백사십만 원에 판매가 되는데요. 운전석의 ergo 모션 시트, 이 열여덟 방향을 일곱 개 공기주머니로 움직여주는 제네시스에서 상당히 좋은 기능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앞좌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라든지 이브이식스에서 이미 사용자들에게 충분한 안락감을 주는 기능이다라는 게 검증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제 convenient 패키지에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자가 여럿일 때 꼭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또 전동식 조절 스티어링 휠, 뭐 프리미엄에서는 꼭 이거 필요하죠. 그 다음에 동승석 walk-in device, 동승석 lumbar support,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백사십만 원이면 포함되어 있는 가격에 대비해서 옵션 가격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요거 꼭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을 추천드립니다. 백구십만 원이면은 프리미엄 오디오로 제공되는 가격으로는 다소 비싼 감이 좀 있긴 한데, 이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별도로 판매되는 보스라든지 뱅앤올룹슨, 뭐 마크 레빈슨, 뭐 다인오디오, 바우스 앤 윌킨스 뭐 이런 패키지로 판매되는 걸 보면 백구십만 원이면은 프리미엄에서 판매되는 유명 명품 오디오 시스템으로서는 괜찮은 가격이에요. 또 여기에는 Active Noise Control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Active Noise Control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의 반대 위상의 사운드를 통해서 그 소음이 부딪혀서 상쇄가 되게 하는 기능입니다. 이미 뭐 헤드폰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근데 이 Active Noise Control을 사용하려면 스피커의 재생 영역대가 폭넓어야 되고요. 출력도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과 요게 같이 묶여져 있는데 백구십만 원. 실질적으로 전기차의 안락함에 도움을 주는 옵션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아웃도어 패키지, 요게 육십만 원인데 roof rack하고 실내 브이투엘, 실내 브이투엘 제가 제일 많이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Relax Comfort 시트에서 편안한 자세를 취하면서 넓은 창으로 바라보는 vision roof를 통해 보여주는 풍경, 이거는 하나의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구성을 하게 되면은 육천팔백팔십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보조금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구백만 원을 받든 천만 원을 받든 내년 어떤 정책으로 보조금이 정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도가 내려가게 되면 오천만 원 후반대, 오천팔백만 원, 오천구백만 원 그 사이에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이 되는 겁니다. 뭔가 나도 만족하고 이 차를 보는 외부인들도 어, 고급스러운 전기차네라는 느낌이 들게 구성을 한다면 요 정도 구성이 적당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원래 파퓰러 패키지라 해서 head-up display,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일, Convenience 패키지, 하이테크 패키지 이 네 가지가 오백이십만 원으로 묶여져 있어요. 그런데 하이테크 패키지에 보시면은 지능형 헤드램프, 뭐 이게 이제 상향등, 하향등 이런 거 조정해 주는 거고, 제네시스 디지털 키 투 요거가 추가가 돼서 백십만 원인데 뭐 사실 저는 이게 가치가 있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제외를 했고요. 그 다음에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일 같은 경우에는 후측방 모니터와 surround 모니터가 상당히 아깝기는 한데 그 외에 주차 충돌 방지 보조라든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뭐 이런 것들, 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그다지 쓸모는 없는 것 같은데 요걸 묶어서 이백만 원이라는 높은 가격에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이테크 패키지하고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일이 가격 대비 그다지 활용도가 높지 않아 보여서 파퓰러 패키지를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Convenience 패키지를 따로 구입해서 이백칠십만 원만 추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야, 그런데 육천팔백만 원 넘어가는 건 좀 과하다. 이거 좀 더 싸게 구성을 했으면 좋겠는데 정말 필요한 것들, 만족도가 높은 옵션만 어떻게 딱 뽑을 수 없겠나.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추천드리는 옵션은 Signature Design Collection 투 이백칠십만 원 이 옵션에 Convenience 패키지 백사십만 원, 그리고 아웃도어 패키지 육십만 원, 요 옵션만 포함해서 육천사백사십만 원에 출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vision roof나 뱅앤올룹슨 오디오 시스템은 있으면 참 좋지만 뭐 없어도 크게 불편감을 주는 그런 옵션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프리미엄에서 더 프리미엄의 환경을 느끼게 하는 그런 옵션들인데, 뭐 없어도 주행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에 포함되어 있는 뭐 나파 가죽 시트나 실내 내장재, 고급스러운 내장재라든지 convenience 패키지에 들어갈 ergo 시트라든지 relaxation comfort 시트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아웃도어 패키지, 뭐 브이투엔, 실내 브이투엔 이런 것들은 실질적으로 활용 빈도가 높기 때문에 요 구성만 포함해서 육천사백사십만 원에 구입을 하게 되면 여기에 보조금 백 퍼센트를 받게 되면 오천사백, 오천오백 그 사이에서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실용적으로 제네시스 지브이식스티를 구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다 싫어. 난 그냥 기본형으로 탈래. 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뭐 필요 없고 convenience 뭐 이런 필요 없고 그냥 제네시스 기본으로 달려 나온 거를 그냥 사고 싶은데 이거 사도 됩니까? 해도 괜찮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전기차 이백이십팔 마력의 후륜구동 방식의 프리미엄 전기차로서 운행하는 데 있어서 뭐 전혀 아쉬움이 없는 구성이라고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이 옵션 선택을 하실 때 너무 예산에 초과해서 이것도 저것도 아, 빼기 힘든데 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아예 예산이 충분하지 못하신 분들은 기본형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산이 좀 충분하시다고 하시는 분은 한 육천팔백만 원 정도 선에서 웬만큼 신차 효과를 누리도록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약간 좀 더 절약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실내 구성, 시트 관련해서 투자를 하시면 만족도가 오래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탠다드 사륜으로 가시게 되면은 오백만 원이 플러스가 되고요. 퍼포먼스 사륜 구동으로 가게 되면 천오십만 원이 더 플러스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스탠다드 사륜이든 고성능 사륜이든 자동차의 성능에 영향을 주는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차량 가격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후륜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육천만 원 언더의 가격 조건이지만 스탠다드 사륜 그리고 고성능 사륜은 육천 이상으로 가격이 잡히기 때문에 보조금이 절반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스탠다드 사륜은 오백만 원 플러스 줄어드는 보조금 오십 퍼센트 하게 되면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고성능 사륜 같은 경우에는 천오십만 원이니까 보조금 절반 줄어드는 걸 감안하면 천사백 혹은 천오백 정도를 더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퍼포먼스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다 집어넣게 되면 팔천사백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프리미엄 자동차의 옵션 선택, 다양한 옵션 선택을 통해서 꼭 필요하지 않은 거지만 최대한 안락하고 최대한 고급스럽고 뭔가 대중차와는 차별화된 시각적 기능적인 특장점을 구현하기 위한 프리미엄 브랜드의 특징인데, 그나마 제네시스는 신규 브랜드이기 때문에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의 individual order 또는 뭐 포르쉐 이런 브랜드와 비하면은 옵션이 상당히 현실적인 가격이고 옵션을 다 합쳐도 이렇게 증가되는 가격폭이 그렇게 막 극악무도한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기본가 일억 오천인데 옵션 넣다 보면은 한 일억 이, 삼천까지도 붙기도 합니다. 차값에 거의 준하는 가격이 붙기도 해요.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가가 이제 오천오백구십만 원에서 이제 천오십만 원이 들어가게 되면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하게 되면 칠천만 원이 약간 안 되는 걸로 가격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실질적인 구입 가격은 육천사백에서 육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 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되게 되면서 보조금을 제외하게 되면 팔천만 원 정도의 지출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팔천만 원을 실제로 지출을 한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제네시스 지브이식스티에 들어가는 삼백이십 킬로와트 사백삼십오 마력이라는 출력은 제네시스로서는 가장 강력한 출력이고요. 또 부스트 모드 시 삼백구십 마력, 그러니까 삼백육십 킬로와트의 힘을 십 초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십 초간이라 그래서 뭐 우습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십 초면은 사백 미터 정도는 주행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십 초 이상 도로에서 사백구십 마력을 풀로 쓸 수 있는 환경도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사백삼십오 마력 또는 사백구십 마력 이런 힘들이 삼천 알피엠 초반대부터 나옵니다. 그러면 내연 자동차로 환산하게 되면 삼천 알피엠 초반대에 사백구십 마력이 뭐 십 초든 몇 초든 간에 나오려면 기본적으로 한 칠백 마력 정도의 출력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칠백 마력 정도의 출력이면 페라리, 람보르기니의 영역이야. 슈퍼카의 영역입니다. 에이엠지나 M을 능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출발 가속에서 전기차가 주는 짜릿한 즐거움, 고성능 전기차가 주는 폭발적인 성능은 거의 일반 대중차도 스포츠카, 그 다음에 스포츠형 전기차는 슈퍼카 이상의 만족을 준다는 겁니다. 물론 회전수에 도달해서 내연 자동차가 육천, 칠천 알피엠까지 사용하게 되면 시간 대비 일률은 전기차나 내연차나 똑같습니다만 우리가 일상적인 영역에서 이천 알피엠, 삼천 알피엠, 사천 알피엠에서 느리는 전기차의 사백 마력대의 출력은 내연 자동차의 육백 마력, 칠백 마력대에 맞먹을 수 있는 그 정도에 준하는 가속감을 선사한다는 거죠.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제네시스에서 넣을 수 있는 모든 옵션을 다 넣어도 최종적으로 보조금 제외하고 한 팔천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가격이 아주 훌륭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전기차가 되니까 이 정도 성능을 이 가격에 얻을 수 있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식스티는 두 가지로 요약하시면 됩니다. 정말 실용적으로 기본 위주로 아니면 꼭 필요한 옵션을 몇 가지 선택해서 프리미엄을 최대한 가성비 좋게 누릴 것인지, 아니면은 아예 그냥 고성능으로 갈래? 부스트 모드 사백구십 마력 그냥 펑펑 쓰고 제로백 사 초 아주 슈퍼카에 해당하는 가속감을 맛볼래? 하고서 아예 삼백이십 킬로와트에 해당하는 고성능 사륜으로 가시든지 둘 중에 하나를 저희는 선택해드립니다. 가운데 스탠다드 사륜은 약간 좀 애매한 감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결정을 하든 어떤 옵션들을 선택을 하든 차를 구입하시는 본인이 그 즐거움, 만족, 또 실망 이런 것들을 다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보다 오래 지속되는 만족감, 즐거움을 만끽하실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